설빙미숫가루 바이어스, 앙앙 코튼캔디 컨츄리 체크 바이어스 테이프 활용 꿀팁. 바이어스 테이프를 활용한 설빙미숫가루, 앙앙 코튼캔디, 컨츄리 체크 스타일 꿀팁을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따뜻한 와인 컬러의 컨츄리 체크 패턴 모핸 바이어스 테이프 10마를 만나보세요. 꼼꼼한 4cm 폭으로 섬세한 마감 처리를 도와줍니다. 9900원으로 만나볼 수 있는 이 제품은 당신의 작품에 특별함을 더할 거예요. 4위입니다. 사랑스러운 해피베어스 앙앙 코튼캔디 바이어스 테이프. 부드러운 7크림레몬 색상으로 10mm 폭, 2개 세트 구성이에요. 5000원의 행복으로 당신의 작품에 따스함을 더해보세요. 3위입니다. 해피베어스 앙앙 코튼캔디 바이어스 테이프 24 그린 10mm. 부드러운 코튼 소재로 제작되어 섬세한 바느질에 적합합니다. 꼼꼼한 마감으로 작품의 완성도를 높여보세요. 지금 바로 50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부드럽고 활용도 높은 10mm 화이트 칼라 바이어스 4개가 준비되어 있어요. 넉넉한 4yard 길이로 다양한 제작에 활용할 수 있답니다. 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앙앙 코튼캔디 바이어스 테이프 10mm 베이비핑크 2개로 사랑스러운 작품을 만들어보세요. 부드러운 색감과 섬세한 마감으로 어떤 아이템에도 포인트를 더할 수 있어요. 지금 바로 5000원.